잡아낼 필요가 있겠죠.
자, 필라델피아 퓨전은 어, 이 힐러들 분박스와 넵투노 이 선수들이 해주는 게 정말 엄청나거든요. 정말 탱딜 힐 어느 라인 하나 빈틈이 없는 예, 그런 팀이 필라델피아 퓨전인데 이를 새롭게 분박스 대신에 엘크 선수가 들어와서 과연 분박스만큼 해줄 것이냐. 아, 이게 오늘의 궁금증이긴 합니다.
네, 엘크 선수도 사실 메인 힐러로서의 경기력을 좀 더 보여줬던 적이 많아서 이런 것들이 이 빈자리를 잘 채울 수 있을까가 좀 관건이 될 텐데 이 데뷔전 중요합니다.
네.
조합 차이도 지금은 좀 나고요.
아, 카르페의 맥크리.
네, 맥브리가 지금은 또 나왔기 때문에 플로리다 메이헴 입장에서는 이거 잘못 자리 잡았다가는 그냥 전멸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잘못 뛰었다가는 스원 선수도 그냥 터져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잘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수원은 바깥쪽에 빠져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네, 거점 열리는 순간 거점에 한번 들어가겠다는 생각인데 이거 섬광 한번 지켜주고요.
들어왔다 한 주먹으로 뛰었는데! 어, 네.
한번 붙었어요.
자, 수원.
뒤쪽에 오히려 숨어있다 들어갔었기 때문에 깜짝 놀랐죠. 필라델피아 퓨전 쪽에서.
그렇습니다.
와!
아, 이런 거요.
그냥 노출되면 녹아요.
말씀해주신.
그냥 노출되면 녹습니다.
네. 자, 계속 카르페입니다.
놀래서 뛰면 free deal, free deal!
다른 사람도 아니고.
카르페 프리 딜하게 놔두면은 뭐
그런데 거점은 잠깐 밟기는 했는데 이거는 뭐 맛만 보고 정말 입에 넣었다가 도로 뱉는 이런 느낌이에요.
네. 그렇죠. 거점 잠깐 밟아두는 거야. 그냥 거점 한 번 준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완벽하게 승리를 거두게 되면 그 후에 따라오는 궁극기라든지 뭐 자리 잡는 거라든지 전체적으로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더 자체도 지금 필라델피아가 나쁘지 않았죠.
플로리다 메이헴 거점에 살짝 맛만 봤습니다. 아, 이런 맛이구나, 거점이.
<laughs> 네.
<laughs> 이제 다시 이제 이따가 아, 다시 좀 집어삼켜야 되는 거고, 필라델피아 퓨전에게 너무 그 이제 그 골라먹는 아이스크림점에 가면 이렇게 한 입 맛볼 수 있잖아요.
네.
이런 맛이다, 이런 맛이다. 예, 거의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 그렇죠. 예. 어? 아, 이거는 너무 지금 빨리 들어갔죠, 스원 선수가.
어? 근데, 근데 거점은 또 플로리다가 가져갔어요?
네. 그러니까 애초에 거점 관리를 안 하죠. 그러니까 오리사 조합, 어우, 엘크.
아우!
그러니까 오리사 조합을 썼을 때 일부러 그냥 거점 주는 경우도 많아요. 그냥 거점 밟아라, 우리는 한타 이길게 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에 조합, 한타 운영이 많아서 그런 식의 운영을 좀 보여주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스원 선수가 본인이 원시의 분노가 차겠지, 좀만 지지면 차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갔습니다만은 그냥 섬광 맞고 녹아버렸습니다.
그러네요. 네. 자, 플로리다 메이헴 계속 지금 맛만, 야, 요건 요 맛이구나, 요건 요 맛이구나만 하고 있고, 이렇게 되면 필라델피아 퓨전 궁이 다 찹니다.
일부러 거점 관리는 디바만 해주고 나머지 선수들은 바깥쪽에서 대기를 하고 있죠. 밟으러 들어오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상대방한테 일방적으로 얻어맞을 수밖에 없는 위치!
네.
아, 이건 꼼짝마!
야.
어우, 메카, 메카.
어.
메카 터지면 여기 프리 딜. 아, 침착하게 카르페 프리 딜 나오고요.
하하.
원시의 분노 들어와도 혼자만의, 혼자만의 분노.
예. 야, 석양 이후에 나머지 사도 또 궁 연계해줬고, 넵투노까지 깔끔하게 필라델피아 퓨전 한타를, 이건 뭐, 그러니까 정말 너무너무 깔끔한 거 있잖아요.
네.
군더더기 하나도 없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한타를 이겨요.
굉장히 무난하게 지금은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고, 플로리다 입장에서는 드디어 궁극기들이 좀 찼기 때문에 들어가면서 뭐 중력자탄 플레이라든지 이런 것들 보여줄 수는 있겠습니다만, 이미 원거리에서 손해를 너무 많이 보고 시작하기 때문에 본인이 궁을 쓰고 싶어도 궁각이 안 나와요.
네. 카르페. 이거는 뭐 쓸 수 없죠.
네.
지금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와, 이거 몰아치는 게 템포 조절, 완급 조절이 그냥 완벽하죠. 오리사 조합을 쓴다고 하더라도.
아니, 꼼짝마.
오!
아이고, 카르페.
이거 약간 깊었어요.
<laughs> 네네. 자, 근데 거의 뭐 잡을 것 같아가지고 예, 열심히 쫓아갔는데.
네. 거점 가야죠. 어, 비볐습니다. 한 번 정도 비비는 성공을 했고, 제퍼 선수가 그러나 메카 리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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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선수도 구해줬죠.
네. 자, 거품.
오히려 포 선수 나오다 터졌고요. 이러면 줘야죠. 그냥 줘야죠.
아, 예, 그렇죠. 자, 플로리다 메이헴도 예, 이대로 끝낼 수는 없다. 카르페를 잡았으면 그만큼의 성과를 또 예, 플로리다 메이헴도 가져가야죠. 이제야 뭔가 아, 맛만 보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는 조금 차곡차곡 계속해서 아, 한 스푼, 두 스푼 떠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비큐비 선수의 자탄 연계와 함께 앞쪽에다 묶어놓고 잡아내는 플레이가 지금은 나와야 되거든요.
나왔어요. 입구 쪽. 가고픈.
하고프 선수 오늘 에임 좋습니다.
그러게요. 자, 연속해서 딜러 카르페를 잡아내죠.
네. 계속해서 자탄 써라, 자탄 써라 하고 있는 건데 끝까지 비큐비 선수가 지금은 잘 아껴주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궁극기도 안 쓰고 이거 보고 있어요.
음. 또, 또. 예, 예, 예. 야, 드디어 아이스크림 샀습니다. 플로리다 메이헴. 자, 사궁, 오궁까지. 이렇게 되면,
그리고 나쁘지 않아요. 궁극기를 지금은 오궁을 채워놨기 때문에 충분히 플로리다 메이헴이 역전해낼 수 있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어, 그럼요. 퍼센테이지를 지금부터 꼭꼭 눌러 담아야 되는 플로리다 메이헴.
어, 플, 필라델피아 입장에서는 조합을 좀 바꿔볼 만도 한데 궁극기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냥 한번 밀고 나가보자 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네. 자, 석양이 진다.
황해법자! 어, 아무튼 좋아요.
와, 그리고 자, 제포. 먹어.
황해법자까지 제퍼 선수가 확실하게 제압을 좀 했기 때문에 좋은데요, 플로리다 메이헴?
예. 막아냈고.
밸브 좋습니다. 중력자탄도 지금 아껴놨어요. 중력자폭이 남아있다라는 얘기거든요.
맞습니다. 따라가요. 자, 초반에 그렇게 뭐 일방적으로 얻어맞았는데 바꾸네요.
조합을 바꾸는 게, 네, 지금은 어차피 궁도 빠졌고 들어가는 조합이 지금은 아니기 때문에 바꿔주는 게 맞죠. 조금은 늦었습니다만 이거 자탄자폭을 이겨내고 거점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먹는다면.
네, 소리방벽.
근데 거점, 거점 구십칠, 구십팔, 거점 비볐어요.
자, 쓰고 같이. 야, 바깥에 나오면 안쪽으로 들어가는 선수가.
묶어놓긴 했습니다만은 중력자폭 들어갔고, 아!
자, 밟고, 근데 안쪽에 밟고 있죠. 거점!
끝나요! 어!
거점을!
막았어요! 누군가가! 누군가가! 크리스!
야, 이게, 어, 야.
와! 만약에 크리스가 그거 안 밟았으면 그냥 백 들고 바로 끝나버릴 수 상황이 되는 건데 비볐습니다.
끝나는 건데. 네. 자, 근데 또 이번에는 필라델, 플로리다가 가져갔고, 카르페 왔어요.
하지만 인원수가 인원수가 들어가기가 너무 어려워 보이는데요. 카르페가 왔어요. 어, 이거 비벼주는 과정에서 카르페가 생존을 했고 사도 선수 도착했고요.
체력, 체력. 네. 정말 묘하죠, 오늘 경기들.
네, 위쪽에서 지금 넵투노 선수가 계속해서 비벼주고 있거든요.
<laughs> 잡혔어요.
아! 벽에서 떨어졌고, 아! 못 들어갔어요.
야, 결국 이걸 역전시킵니다. 오늘, 야, 정말 경기들이 다 대박이네요. 예측이 안 됩니다. 플로리다 메이헴 첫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자, 플로리다 메이헴. 야, 초반에 그렇게 진짜 찔끔찔끔 밟았, 밟았던 예, 거점이 결국 눈덩이가 되면서 야, 플로리다 메이헴 이걸 이렇게 역전해서 가져가네요.
네. 이거는 근데 필라델피아가 첫 싸움 져서 거점 주자마자 라자 조합으로 바꿨으면은 그냥 첫 싸움을 지더라도 궁극기를 모아서 이겼을 텐데 너무 맥크리를 오래 쓰다가 스노우볼이 너무 많이 굴러가고 상대방한테 궁을 다 줘버리는 바람에 사실 내준 거죠.
네. 네, 네. 맞아요. 뒤늦게 바꿨습니다만 정말 뭐 궁 상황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었죠.
네.
자, 필라델피아 퓨전 카르페 이코
오, 이거 필라델피아가 삼탱 삼 일을 좀 부수는 조합을 들고 나오니까 바꿔주길래 똑같이 본인들도 가서 솜브라 트레이서 나오는 거 보고 맥크리 카운터에 카운터로.
어, 또 바꾸죠. 네. <laughs> 아, 아까 우리가 이거 들어서 초반에는 분위기 좋았었는데 마무리를 못 지었다. 자, 카르페 이코 다시 한번 그대로 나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일단 거점을 좀 내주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건 좀 불리해질 수 있는데, 하지만 조합 상황에서 나쁘지 않기 때문에 끊어먹는다라면 아!
네. 아, 궁에서 잡혔어요.
혼자 자, 다른 데로 뛰어갔으면 안 됐죠?
네. 자, 카르페가 놓치지 않았고 하지만
어, 근데 너무 앞쪽에 깊이 들어갔습니다. 포커싱이 지금 제대로 되지 않았고요.
자, 수원은 체력 회복하고 있고요.
어, 카르페 카르페도 혼자, 아니, 케어 받아요, 케어 받아요.
아유, 뛰었는데 수원.
와, 이거 오히려 끌어들인 것처럼 잡아내고 카르페가 케어가 되면서 손을 잡혔어요.
야, 이거는 약간 미끼 같은 느낌이 됐죠?
네, 진짜 거의 미끼 플레이 하듯이 카르페 선수가 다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다 끌고 들어와서 자, 결국 필라델피아 퓨전
바꿔야죠. 이거 플로리다도 조합 다 바꾸는 게 궁이 있어서 한 번쯤 그렇죠. 더 가볼 것 같은데,
가네요. 하고픈 비큐비 지금 궁이 딱 차는 바람에
네, 맥크리 눈앞에서만 은신 풀고 이엠피 안 쓰면 되거든요. 괜히 섬광 맞아서 캔슬 당하면 그대로 게임 산으로 가기 때문에
네. 자, 카르페도 석양을 채워냈습니다. 앞서서는 뭐 제퍼 선수가 잘 막는 이런 모습들도 나오긴 했었습니다. 한번.
나노강화제 주고 소환 선수 밀어 넣으면서 이엠피가까지 보게 된다라면 카르페 선수 순식간에 한번 녹일 수 있는 타이밍이 오기 때문에, 자, 이거 봤어요?
이, 아, 떴어요, 성공!
잘 들어갔죠? 깔끔하게 나노강화제 선수 역시나 잘 밀어 넣으면서 이엠피 연계 잘 됐습니다.
네.
플로리다 지난번보다 확실히 발전한 모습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사 인공 들어가면서 야, 이렇게 되면 필라델피아 퓨전은 뭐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죠?
물론 이엠피와 함께 나노강화제가 다 빠졌다라는 게 좀 아쉬움으로 남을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힐러궁도 맞춰나가고 있는 상황이라 문제는 역시나 아나를 쓸 땐 초월 소리방벽에 비해서 세이브 궁극기가 부족해서 한타 유지력에서 밀릴 수밖에 없다라는 게 변수가 좀 되죠.
네. 자, 필라델피아 퓨전은 지금 공 상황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번에 다시 한번 뺏으러 가야 되는데 잠시 아, 깨고 가야겠네요.
한 번에 오히려 황해법자 키면 상대방 진영 묶어놓고 들어가는 방법도 지금은 생각해볼 만합니다.
자, 내려와서 들어와요.
황해법자!
자, 석양이, 우와!
하지만 자폭 자체가 지금은 날아왔었기 때문에 황해법자를 풀고 구석으로 숨었고요.
잠깐 해킹됐었어요, 또 비큐비에게.
네. 해킹돼서 이거 점프 못 써요.
사도, 사도.
어, 어, 죽어요! 점프가!
아, 다 쳤어요.
아우, 어, 비큐비 해킹 플레이가 사도 죽고 나서 오히려 이거 초월까지 그냥 키면서 싸워보겠다라는 생각인데 인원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거 초월 끝나면 이엠피!
야, 비큐비가 이엠피 또 왔거든요.
넵튠 소리방벽! 넵튠 소리방벽!
자, 다시 한번.
근데 이미 이코가 죽고 난 다음이었고 포코는 못 받았고,
그렇습니다. 자, 이러면 플로리다 메이헴이 다시 또 뺏어올 수 있는 상황이 됐고요.
아, 이거 플로리다가 확실하게 필라델피아를 부수기 위해서 오늘 비큐비 선수의 솜브라를 준비 잘해왔는데요?
네, 오늘 앞서서 물론 결과는 워싱턴도 지긴 했습니다만 첫 걸음은 괜찮았잖아요. 이게 좀 하위권으로 처져 있을 것 같은 팀들이 오늘 뭔가 반란의 모습을 예, 보여줍니다.
아, 이거 필라델피아가 다소 허무하게 일 세트 내주기 직전이에요.
<laughs> 네.
나노가 아직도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뛰어들 수 있죠.
자, 자폭 던졌고.
자폭진이 좋고요.
자, 수연 나노.
앞뒷라인 갈리는 상황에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리고 오더도 좋은데요?
네, 이제 거기다 힐 밴 둘!
네! 완벽하게 포코 선수가 자폭 써봅니다만은 이건 리필용이기 때문에 큰 이득을 볼 수가 없는 상황이고 싸움 길어지면 그냥 이엠피 여기서 끝나요.
와, 가져가네요. 가져가네요. 일 세트. 자, 플로리다 메이헴.
플로리다가 이겼습니다, 이거.
예상하지 못했던 그림. 필라델피아 퓨전 지금까지 다 이겼었는데 이걸 또 이렇게 반전을 만듭니다.
아, 없어요. 인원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이대로 끝납니다.
사도 선수가 모두 아쉽고요.
플로리다 메이헴이 필라델피아 퓨전에게 첫 세트를 가져갑니다. 야, 오늘 경기를 아주 묘.